꽉, 꽉, 꽉. 이곳은 울진 구산항 보트 계류장입니다. 이 계류장 아래쪽 초입에 지금 달고기가 있어요. 달고기가. 이쪽에도 지금 달고기가 있고, 이쪽에 달고기도 여기도 있고. 재미삼아 덫을 한번 떠보겠습니다. 이 녀석들이 잠을 자는 건지 덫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과연 낮잠을 자나요? <laughs> 달고기. 와, 꽉. 달고기 뜰채 줬버. 어이구, 어이구, 깜짝이야. 내가 누군데 얘야. 하고잽이다. 형이 하고잽이다. 너 보고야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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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신발짝 달고기입니다. 뜰채로 잡아지네. 안녕. 예, 안녕. 인사해야지. 안녕.